학생 이 읽어보세요.
일진들은 잘 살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요.
학생 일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음, 잘 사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경우에 잘 살 수 있을까요?
얘 자신의 과거를 숨겨서 살아도 딱히 문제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여러분 학교 일진들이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음, 일진이 뭔지 대충 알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왜 했냐면은, 그, 저, 아, 방금 전 시간에 정치적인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학생이 말씀하세요.
근데 일진이 한자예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뭐, 넘, 일 순위 일, 뭐, 진영 진 그런 거 아니겠어요? 뭐, 군대 같은 데 보면 이제, 뭐 처음에 이렇게 싸움 잘하는 군대 사람들을 뭐 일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래요?
예, 한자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학교에서 있을 때는 보통 이제 선생님이, 선생님이 교육을 하시고 학생들이 교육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시험이라는 평가를 제도를 받는 거잖아요.
네.
그게 다죠, 거의 대부분. 그쵸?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는 거, 그쵸? 어. 일진들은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음.
무리를 지어 생각난다.
그렇죠. 무리를 지어서 정치적이죠. 그래서 힘이 갖고 있죠.
네.
그래서 나쁘게 얘기하면 돈도 뺏고, 그쵸? 좀 못생, 괴롭히고, 자기 편한 대로 막 괴롭히고, 돈도 뺏고, 또 뭐예요? 술도 사 먹죠.
네. 담배
담배도 피죠. 그리고 뭐 오토바이도 타고 예를 들면은, 그쵸? 더 나쁘게 하면 뭐 더 나쁜 뭐 이상한 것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보면은 이게 다 학교나 부모님에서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학교에서도 하지 말라고 부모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얘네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근데?
자기가 하고 싶으니까.
원래?
일단 술을 안 팔잖아, 미성년자한테.
네.
그럼 술을 어떻게 사 먹죠?
어른인 척?
속여서.
어떻게 속이죠?
어른인 척해서.
어른인 척? 돈은 어디서 나죠?
용돈 받거나 삥 뜯어.
돈은 어떻게 뺐죠? 돈 뺐다 걸리면 또 혼나잖아. 혼나는 게 아니고 감, 저기 경찰서한테 끌려가잖아요.
전학 가가지고 일어나가서 또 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는 게 이제 뭔 얘기냐면 얘네들이 하는 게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회에서. 근데 그걸 하고 있어요. 하지 말라는 거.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하지 말라고 어렵다는 거죠. 어려운 것들을 얘들은 다 하고 있습니다. 왜? 자기 하고 싶으니까. 자기 의지가 있겠죠. 욕망이에요. 욕망, 욕망. 의지랑 욕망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사회적 질서를 깨고서 쟁취하는 겁니다. 표현을 하자면은. 이걸 잘했다는 게 아니고. 어. 그게 무슨 차이가 있냐, 얘네들하고 얘네하고. 일반 학생들은 하나 받아가지고 잘 소화시켜서 그냥 뭐 배출하는 거예요. 배출한다는 거죠. 검증을 받는 거예요.
대충.
네. 간단해요. 심플해, 심플. 인생이 심플해요. 고등학교 때까지. 얘들은 전혀 심플하지가 않아. 복잡해. 복잡하고 어렵고 힘든 일을 계속하고 살아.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 동안 이거를 잘하는 친구들은 좋은 대학 가서 뭐 좋은 회사 취업하겠죠. 요즘 말로, 그쵸? 그때 대학 얘기했듯이. 그럼 얘네들은 육 년 동안 이런 거 해가지고 육 년 지나서 뭐 할 것 같아요?
알바?
알바? 뭐 알바가 됐던 뭐 대학을 안 가면은 뭐 깡패가 되든지, 나쁜 말로 깡패가 되든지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뭘 할 거 아니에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얘 친구들이 말씀드린 대로 성공할 확률은 오 퍼센트 안에 이, 이 시스템의 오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오 등을 안에 들어가서 서울에 있는 좀 이름 알려진 대학 가서 한다 해도 뭐 성공이 안 되지. 답이 없어. 결혼도 못하고, 아니 그러니까 표현이 그렇지만은 취업도 안 되고 돈도 못 벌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야 지금은. 지금은 그렇잖아요. 예. 예를 들면. 그러면은 여기서 오 퍼센트를 드는 거하고 얘네들도 백 퍼센트 칩시다. 얘네들도 오 퍼센트 정도 여기서 좀 상위권에 들면 뭐가 될, 될 거, 될까요? 뭐가 되죠, 얘네들은? <laughs> 오 퍼센트 일진등의 상위가 되면은 깡패가 되는 건가?
사기꾼.
사기, 그렇죠. 어, 정, 좋은 말 했네요. 사기꾼 되죠. 어. 여기서 오 퍼센트에서 사기꾼 되면 더 성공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사회적으로 좋은 일은 아니지만. 예. 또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대출하고 그 대출을 빌려주고
예. 대출. 예.
파산?
안, 안, 안 갚으면 가서 때리는 사람.
그렇죠. 그렇죠. 깡패 같은 거죠, 깡패. 예를 깡패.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어, 장사. 옷장사나 장사는 상관없잖아요. 뭐 떡볶이 팔던 장사 같은 거는 뭐 상관없잖아요. 공부하는 거 딱히. 장사. 어떻게 보면 사업. 안 좋은 사업이었어요.
편의점 알바.
어, 알바도 할 수 있고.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 일진들이 잘 살까라고 말을 했을 때, 음, 현실적으로 잘 살지 않을지 난 모르겠지만은 학교에서 일진들이 아니고 시키는 대로 해서 거기서 오 퍼센트 들어도 잘 못 사, 못 사는 세상인데, 이 친구처럼 어렸을 때 좀 머리를 계속 굴리면서 자기네로 하고 싶은 거 하기 위해서 계속 창의적이고 어떻게 보면 독창적으로 술, 담배를 사가지고 나쁜 짓도 하고 머리를 굴리고 일진들은 싸움 잘하니까 사람들을 이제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 심리도 잘 알고 괴롭힐 사람 괴롭히고, 예. 그런 식으로 발전된 친구들이 오히려 지금 같은 세상에서는 더 잘 살 수, 잘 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아는, 저도 잘 모르지만 요즘 애들은 이 친구들이 핸드폰, 핸드폰 파는 사람들, 그리고 저기 뭐 전화해서 가, 그 저기 토지, 토지 사기, 예, 그러니까 안 좋은 땅을 비싸게 파는 거죠. 토지 사기, 토지 사기도 있고, 뭐 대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장사하는 사람도 여러 가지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는 분들이 도, 돌이켜 보니까 생각외로 잘 사는 세상이 좀 있더라. 그래서 왜 잘 사는 생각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특화되고 머리 쓰고 세상을 이용할 줄 알기 때문에 세상을 활용하고, 가만히 맹, 너, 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공부만 했던 애들이 시킨 대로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가 세상에서 별로 유용하지 않다는 그런 현실도 있지만, 이 친구들은 어차피 세상이라 별로 세상이 시킨 대로 하지 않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가고 방법을 찾는다 이거죠. 설사 법을 어기더라도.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걸로 특화되어 있다 이거죠. 예. 오늘 수업 마칠게요.